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요일 아침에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, 신비한 티비 시작했습니다.
서프라이즈!
아, 어야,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걸 느껴요.
정말요.
십일월 오늘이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. 야, 저는 왜냐하면 윤은혜 씨가 걱정돼서 하는 얘기예요. 올해가 다 돼가는데 여자 심태윤인데 올해가 가기 전에 이 한 번은 맞춰야죠.
아, 여자 심태윤.
예?
어, 오늘은 보여요.
<laughs>
우리 하하의
음.
아, 네.
그쵸, 찬스. 오늘 어떤 찬스 준비하셨어요?
아, 오늘 정말로 엄청난 찬스가 기다리고 있어요. 정말 아무도 상상 못할
네.
오.
동심의 세계로 여러분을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우리 요즘 그 외국 배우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연해 주시잖아요.
이분들은 우리보다 나 스타.
우리 그래서 다 오늘 단체로 왔어요.
우린 그러니까요.
저분들이.
아, 저분들
어, 예. 이야, 마치 무슨 영화관처럼 앉아 있는데 아, 본인들이 나와 있는 걸 시사회 하러 오신 거예요, 저분들이.
맞아요. 그러니까 저분들 우리가 서프라이즈에서 일요일마다 이렇게 뵙잖아요.
네.
어떻게 방송에서 어떻게 보면 어머, 저도 모르게 어머 헐리 누구더라?
야, 제가 저기 오늘도 잘 봤습니다. 근데 이게 저기 볼수록 머리가 아프네. 그죠?
아,
이게 지금 딱 와닿는 건 몇 번이에요?
진짜 모르겠다.
전부 그냥 지금 느낌 한번 얘기해 봅시다.
그냥 솔직히 우리 오랜만에 폭탄 투어 한번 가죠.
경일 씨는 몇 번 같아요? 몇 번 같은데?
삼 번이요.
삼 번. 은혜
네.
삼 번.
씨는?
삼 번이요. 아, 삼 번.
하하 씨.
전 다 가짜 같아요.
그래요?
믿을 수 없어요.
어,
근데 첫 번째는 뭐였어요? 남자 셋, 무덤 셋.
처녀귀신, 처녀귀신.
음.
음.
요거는 끝이 좀 이상하죠?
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음, 그런 거를 저희 사, 내심 바랬는데
뭐 진짜 뭐 관에 물이 있다든지 뭐 이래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예.
근데 예.
이게 밋밋한 거 보니까 진실의 가능성은
진실이야.
맞아요.
좀 있어요?
더 이상 못 꾸미고 사실
예.
그렇죠?
그대로 보여주다 보니까
이 말이죠.
예.
애매하죠.
양념을 안 치는 거죠. 그러니까 음식으로 따지면 어, 이게 만든 가공은 조미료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진실이니까 조미료를 못 넣는 거지.
그쵸.
음.
뒷맛이 그러니까 먹다가 딱 끊기죠, 맛이. 막 뭐 쳐주질 않으니까. 이 진실일 가능성이 많아요.
그 이 번이 가짜 같기도 해요. 그죠? 자기가 자기는 결백하다고 나는 무죄야 했으면
음.
네.
그거를 풀어나갈 방법을 생각해야지 니네가 다 죽으면 나도 죽을 거야. 끝에 이렇게 했다는 게 조금
그러니까 앞뒤 전후 사정
아, 잠깐만.
예.
없이 그 상황만 딱 나온 게.
요거, 요거 진실일 가능성이 있네.
자, 이렇게 헷갈릴 때는 찬스를 써야지요.
어, 찬스.
자, 그러면은 아, 저희 상균아
뭔 상준이 찬스예요? 뭘 갖고 와요?
만들어왔어요.
잠깐만, 저건 난 저 매니저가 또 특이하네.
도시락 찬스네, 도시락 찬스.
뭘 갖고 와요, 같이?
저희가요 이렇게 만들었어요. 옛날에 물방개 아시죠? 물방개. 번호도 다 써놨어요. 그죠? 번호도.
아,
어, 번호에 몇 번으로 들어가느냐?
예.
어디로 들어가?
그러면 물을 부어주세요.
아니, 갑자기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, 미꾸라지가 또.
진짜, 진짜, 아, 근데 이 성의가 너무, 너무 가득하지 않아요?
어, 정말요.
예? 네, 서프라이즈.
예.
자, 넣겠습니다.
풀어주세요.
아, 자, 아, 이 번 쪽으로 가느냐?
오! 이 번, 이 번.
자, 어, 잠깐만, 얘가 죽었나 봐요.
아니야, 아니야. 살았어, 살았어.
자, 아, 살았어요.
이 번을 갖다가
자, 자, 그럼 오 초 세겠어요. 오 초. 오, 자, 이 번!
몇 번이요? 몇 번 나왔어요?
일 번.
아, 마지막에 이 번이었어요.
네, 마지막 이 번.
이 번?
이 번.
네.
오, 미꾸라지 찬스 이 번.
근데 저는 미꾸라지 못 믿죠.
음.
네.
그럼 뭐하러 썼어요, 미꾸라지를 여태까지?
성의만 보여준 거예요. <laughs> 예.
어, 그렇군요.
이럴 수도 있다. 이런 거.
어, 맨 마지막 삼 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삼 번이 사실은 지금 내심 다들 생각한 게 가장 말이 안 된다.
네.
그죠?
이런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.
맞아요.
난 이게, 이게 거꾸로 함정이 될 수 있다 이거죠.
그, 제가 그래요.
난 그것 때문에, 저는 솔직히 그것 때문에 이 번, 삼 번 헷갈려요.
음.
아, 삼 번이 그럼 진실 같다고요?
음.
삼 번이 너무 거짓 같아서
어, 진실일 수
진실일 수도 있다.
진실일 수 있다 이거죠.
있다. 오히려 남자 셋 무덤 셋이 이게, 그죠?
이게 너무 맹탕이어서.
거짓이, 맹탕이라서 거짓일 수도 있, 이렇게 쭉 만들려고 이렇게 뒤에를 막 어렵게 하려고 그랬는데 방송할 날짜가 가까워서 그냥 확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거 아닐까요?
그렇죠. 아, 아니에요.
시간이 부족해가지고. 아, 저는 일 번 하겠어요.
그죠? 일 번이요?
네. 일 번.
저는 삼 번으로 갈게요. 네.
삼 번. 예.
제가 삼 번 할 건데 따라오시겠어요?
<laughs> 아, 윤은혜 씨 삼 번이에요?
아,
네, 저 삼 번이에요.
삼 번.
문자가 왔어요.
뭐 미꾸라지?
이 번이래요, 이 번.
이 번.
네, 근데 저도 이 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이 번 갑니다.
이 번.
이 번.
환영합니다.
아, 미안합니다. 삼 번 갑니다. 삼 번.
삼 번?
바꿀래, 그냥. 삼 번.
이 번 할래요.
이 번, 오케이.
정답.
이 번, 오케이, 이 번.
이 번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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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이 번!
오늘 이 번?
네.
알았습니다.
네.
자, 확인합니다.
진실 혹은 거짓. 당신의 선택에 도전한다.
아, 이게 일 번은 아닌 것 같아요.
과연 당신이 선택한 거짓은?
일 번 나온다.
일 번 아니야.
어, 예!
어, 이 번.
두 번째 이야기.
이 번 진실이야.
누명을 쓴 한 남자의 집착이 불러낸 배심원들의 죽음.
이번은 진실.
이거 봐, 이거 봐.
이거 진실이야? 이게 진실이야?
말이 돼, 와.
진실.
오천 달러.
와.
어?
어?
세 번째 이야기.
어?
자신이 거부한
거짓.
진실 같다, 진실.
노숙자가 남편이 되어 돌아온 이야기.
아니, 거짓이야.
진실.
거짓.
거짓!
첫 번째 이야기.
삼 번, 삼 번!
엉뚱한 세 친구와 그들을 괴롭히는 처녀
삼 번, 삼 번 누구였죠, 삼 번?
어, 저예요.
귀신들의 요절복통 이야기.
아, 이거
어르신들이 얘기했을 때 그 처녀 귀신이라고 얘기해갖고 장난식으로 했었는데
아.
음, 꿈에
상당히 무서웠고요.
이제 스타일
나타났구나.
앞으로는 무덤가에서 가르치면 안 되겠구나.
알았어요. 어떻게 만드시는지.
진실.
어.
저요.
야, 은혜 씨.
아까 그 마지막 말만 편집하고 삼 번
야, 윤은혜 씨가 삼 번 찍었다가,
오늘 은혜 씨 오 주째 못 맞추셨고, 김용만 씨가 이 주 연속 맞추셨고요.
예. 아, 그렇습니다.
예.
뭐 이제 뭐 강력한 강자로 제가 군림하기 시작했고, 어, 잘 모르면 따라오세요.
그럼 다음 주는 김용만 씨를 따라갈래요.
특히 원희 씨. 예?
네, 다음 주에 저 못 맞춥니다. 건강한 안주일 되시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